안녕하세요. 동진부동산입니다. 포천시 군내면 구읍리에 위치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일 년 준공된 나란한 신축 공장 매물 소개드립니다. 이 매물은 두 개의 독립된 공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또는 함께 매수 및 임대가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공장 토지 면적 삼천십일 제곱미터, 약 구백십일 평 규모이며 아래쪽으로는 약 이백 평 국유지를 점용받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건축물 연면적은 오백구십이 점 오 제곱미터, 약 백팔십 평으로 팔십 평, 육십 평, 사십 평의 구조로 나뉘어 있습니다. 또한 별도로 백팔십 평 규모의 가설 건물이 마련되어 있어 창고, 물류, 부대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즉시 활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공장은 토지 면적 이천팔백칠십오 제곱미터, 약 팔백칠십 평 규모이고 건축물의 연면적은 오백칠십삼 점 육 제곱미터, 약 백칠십사 평으로 오십칠 평, 오십칠 평, 육십 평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백십일 평 규모의 가설 건물이 포함되어 있어 마찬가지로 활용성이 매우 넓습니다. 두 공장 모두 생산 녹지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건축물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제조업 운영이 가능합니다. 건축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로 튼튼하고 안전하며 처마 높이는 칠 미터, 중앙은 구 점 이 미터에 이르는 높은 층고를 확보해 보관 및 층수 확대를 비롯하여 대형 설비나 기계 배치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처럼 탁 트인 내부 구조는 향후 업종 전환이나 확장 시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물류 효율성 측면에서도 매우 우수합니다. 사십 피트 컨테이너의 진입과 회차가 가능하며 공장 전체가 양방향 출입구를 통해 순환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물류 차량의 이동 동선이 매끄럽습니다. 주차는 각각 이십 대까지 수용 가능하고 넓은 마당이 있어 적재와 하역 물류 작업이 동시에 진행될 수 있는 최상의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점은 대량 생산과 대규모 출고가 필요한 제조업체나 물류업체에게 중요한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기반시설 또한 완비되어 있습니다. 상수도와 하수종말 처리 시설이 모두 연결되어 있으며 사용 전력은 오 킬로와트, 동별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식품 공장 운영도 가능한 조건을 모두 충족하고 있어 업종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이처럼 기반시설부터 설비, 층고와 동선까지 체계적으로 갖춘 신축 공장은 드문 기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입지 여건 또한 탁월합니다. 공장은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며 대로변에서의 가시성이 높아 홍보 효과와 브랜드 인지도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포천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약 이 분, 불과 일 점 사 킬로미터의 거리에 위치해 수도권 전역과 빠르게 연결되며 물류 이동에 최적화된 조건을 자랑합니다. 또한 인접한 공장 매수까지 가능해 향후 확장성도 충분히 보장됩니다. 넓은 활용도 높은 마당, 그리고 주변의 순환형 도로망은 장기적으로도 안정적인 사업 기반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일 년에 준공된 신축 건물이라는 점 또한 큰 장점입니다. 최신 기준으로 시공된 설비와 깔끔한 건물 상태는 곧바로 입주와 즉시 가동을 가능하게 하며 초기 유지보수 비용 부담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즉, 당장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동시에 장기적인 확장성과 미래 가치까지 겸비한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지와 공장의 가치는 단순히 서류와 숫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야 보이는 동선, 지형, 진입로와 교통망, 그리고 주변 개발 여건이 있습니다. 저희는 인허가 가능성과 용도 변경, 법적 행정 리스크까지 미리 점검하고 고객님께 가장 안전하고 합리적인 방향을 제시해드립니다. 영상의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면 매물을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좋은 인연으로 현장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